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무안에서 춘란 배양과 춘란 판매를 하고 있는 달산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8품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죽음두화 한라산입니다. 꽃은 두터운 후육으로 안으로 오가져 있는 품종이고요. 두화의 전형적인 아름다움을 보이는 죽음두화 한라산 종자목입니다. 죽음두화로 재개화하여 많은 관심을 보이는 한라산 품종입니다. 뿌림이 배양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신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8cm, 잎폭은 0.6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명명품 극황 사피반 미리벌입니다. 엽성이 단단한 후육에 황사피반이 녹종과 같이 잘 들어있는 멋진 황사피반 미리벌이고요. 무늬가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개체입니다. 고가의 귀한 종자 배양 추천드리는 극황사피반 미리벌입니다. 뿌림이 배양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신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10cm, 잎폭은 0.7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명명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대륜의 아름다운 주금소심 태홍소이고요. 주홍빛 화색이 아주 매력적인 주금소심 태홍소 종자목입니다. 풍만한 화형과 단정한 합배의 봉심 등이 멋진 난초이고요. 대륜의 짙은 주금소심으로 종자목으로 추천드리는 품종입니다. 뿌림이 배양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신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8cm, 잎폭은 0.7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황복륜 종자목입니다. 녹은 품종과 아주 유사한 황복륜 종자목이고요. 진녹의 엽성에 선명한 황복륜이 기부까지 깊게 들어있는 멋진 황복륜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선명한 색대비가 뚜렷한 난초입니다. 진녹과 황색의 대비가 멋진 황복륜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쪽입니다. 잎 길이는 13cm, 잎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장단엽 종자목입니다. 진녹의 엽성에 단단한 엽성을 보이는 장단엽 종자목이고요. 후육의 엽성에 변 발전이 많은 기대가 되는 단엽 종자목입니다. 작품이 아주 우수한 개체이고요. 세력이 붙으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기대품 단엽 종자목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난초입니다. 배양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4촉입니다. 잎 길이는 10cm, 잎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원판 소심 송옥 품종입니다. 두터운 화육과 뛰어난 화형을 자랑하고 있는 원판 소심 송옥이고요. 전국 대회에 많은 입상을 한 원판 소심 송옥 품종입니다. 작품성이 아주 우수한 종자목이고요. 작품 만들어 감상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원판 소심 송옥 품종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8촉입니다. 꽃 5경이고요. 잎 길이는 25cm, 잎폭은 0.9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백화 품종입니다. 단정한 화형의 색감도 아주 우수한 백화 품종이고요. 순백색의 백화 품종입니다. 화형이 아름답고 멋진 개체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4촉입니다. 꽃 1경이고요. 잎 길이는 22cm, 잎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9만원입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 서반 종자목입니다. 입엽성의 단단한 엽성을 보이는 서반 품종이고요. 잎장마다 서반 무늬가 잘 발현된 멋진 서반 종자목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난초이고요. 촉수가 늘어나면서 엽성과 무늬 발전이 큰 기대가 되는 서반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4촉입니다. 잎 길이는 16cm, 잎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1만원입니다.